안녕하세요. 덕후아재 LazyDoo입니다. 오늘은 한국 조명의 메카 현대포맥스에 왔습니다. 여기 옆에 계시는 분은 현대포맥스의 팀장님이신 안종현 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포맥스에서 조명 판매 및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안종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품을 차근차근 알기 쉽게 최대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안 팀장님께서 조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어, 이 스트로보는 사진 전용 조명입니다. 아, 프로분도 쓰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는 초보자분들도 아주 손쉽게 사용하기 편하게 나와 있고 가격대도 많이 저렴해져서 쇼핑몰을 시작하시는 분이나 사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스트로보를 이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보다 좋은 결과를 나타냅니다. 먼저 어, 영상 촬영 조명에는 지속광원이 쓰일 수밖에 없는데요. 지속광원은 크게 세 가지인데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종류도 여러 가지로 나와 있는 엘이디, 그리고 형광등 라이트, 텅스텐 계열의 할로겐 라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실 거는 엘이디 라이트로 현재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제품도 다양하게 출시가 돼서 골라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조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라이트 패드를 설명드릴 텐데요. 라이트 패드는 크게 두 종류로서 작은 사이즈 십이 와트 정도 광량을 내는 라이트 패드 엘피 백이십 씨와 이백육십 씨 두 종류입니다. 이 라이트 패드의 장점은 엘이디로서 아주 컴팩트하고 가볍고 열이 안 나고 가격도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이 기능적인 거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엘이디의 장점인데요. 전원부가 가변적이라서 에이씨 타입도 쓸 수 있고 이런 배터리 형태로도 쓸 수가 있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게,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배터리가 껴 있는데요. 이 배터리를 끼고 간단하게 전원을 올리면 이렇게 백색 광원이 나오게 되고, 다이얼이 두 개가 있는데 위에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색온도가 네, 바뀌게 돼서 어, 주변 광원의 색감하고 맞게 설정을 해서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색온도가 변하는군요.
그 밑에 다이얼은 광량이죠.
음, 광량과 색온도가 조절이 가능하구나.
색온도가 조절이 아주 간단하게 예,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백육십 씨는 이거와 크게 차이가 없고요. 대신에 예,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고 어, 역시 가변적으로 색온도와 광량이 조절됩니다. 요거는, 어, 이 배터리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예, 이거 소니 계열이죠.
소니, 소니 그,
옛날. 이게 이제 풀 밝기, 얘는 한 삼십 와트 정도의 광량을 내고 있고요. 당연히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광량이 제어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요걸 한번 누르면 색온도가 얘도 같이 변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용도가, 얘는 아, 요새 아프리카 티비 형태로 책상 같은 데 위에 올려서 간단하게 촬영할 때 쓰실 수 있는 라이트고요. 아, 요거는 그보다 다양하게 좀 큰 제품도 가능하죠. 그래서 리뷰어나 혹은 인물 촬영하는데도 아주 적당하게 쓰실 수 있는 조명으로서 가격대는 칠만 원대 이상이고 얘는 십오만 원대 이상이라 금액적인 부분도 아주 경쟁력 있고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쓰시기에 적당할 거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일 인 크리에이터들이 한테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는 제품이죠?
네, 요 근래 일 인 미디어 시장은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일회성 시장이 아니고 이제는 시장에 확실히 안착이 돼서 그 범위가 매년 커지고 있는 상태고, 그와 함께 저희 조명도 매년 급격하게 판매가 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사진 조명을 그런 세트화 시켜서 고객님한테 아주 큰 호응이 있었는데요. 이 영상 촬영도 그와 마찬가지 형식으로 세트화 진행을 해서 손쉽게 그 세트만 구매하시면 원하시는 영상을 손쉽게 찍을 수 있는 수준이 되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서 아주 알차게 구성하겠습니다. 예, 이 제품들은 저희가 직접 제조하고 판매하는 제품으로서 현재 이십 개국 이상 수출이 되는 제품들입니다. 구분을 지면 flexible light와 패널 타입, 면광원이라고 하죠. 이렇게 크게 나눠지고, 먼저 flexible 엘이디 라이트를 설명을 드리면요. 이 flexible은 말 그대로 자유자재로 휘어지는 라이트를 얘기를 합니다.
오, 신기하네요.
네, 요거는 육십 와트 광량이 나오고요. 저 옆에 있는 좀 저렴한 제품보다 틀린 점은 이 엘이디 칩에 있습니다. 요거를 에스엔디 칩이라고, 칩 형태의 엘이디 소자라고 하는데요. 면광원 패널 타입에 들어있는 엘이디 소자들은 다 씨알아이 값이나 색온도, green bias 여러 가지 값들이 다 높게 책정되어 있는 최정상의 엘이디 소자를 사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flexible은 말 그대로 이렇게 X반도를 채워서 라이트 형태로, 일반 면광원 형태로 쓰실 수도 있지만 손쉽게 X반도를 제거를 하면,
이 벽에 붙여서 그냥 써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형태로 flexible한 라이트가 되어서 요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천장이나 벽, 바닥, 그리고 이동 시에도 요것만 이렇게 돌아서 갖고 가셔서 용이하게 쓰실 수 있는 광원입니다.
바닥.
그래서 근래에 들어서 이 라이트가 드라마나 영화 현장에서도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 라이트고요. 그 이유는 제가 좀 전에 얘기 드렸듯이 이동이 편하고 간편한 설치 때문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다만 엘이디 소자나 이런 것들이 좋은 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이, 특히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금액적인 부분이 좀 고가여서 접근하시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고가. 너무 고가다. 근데 가지고 싶긴 하네요.
네, 아주 좋은 라이트고, 네, 요걸 켜면, 아, 이거는 이제 컨트롤러로, 예, 이 기능이 제어가 되는데요.
한번 켜봐 주시면 안 돼요? 아, 뒤에 컨트롤러가 있구나.
아, 이것도 역시 색온도 변화가 되고요.
어, 아까 그거랑 똑같네요.
네네네.
어,
그리고 광량이 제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열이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어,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음,
장시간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음, 라이트입니다.
아, 아, 좋긴 좋다.
네네. 아, 그리고, 어, 요 옆에 있는 패널 라이트는, 어, 아까 보셨던 좀 저렴한 라이트의 면광원하고 동일한 거긴 하지만, 어, 여기도 flexible 엘이디와 같이 동일한 소자가 쓰여 있어서 네, 아주 고성능의 결과물을 나타내고요.
음, 같은 거구나.
어, 저희는 이 라이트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에, 지금 현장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엘이디 라이트의 외관들을 보면 저희처럼 이렇게 튼튼하고 좋은 재질로 만들어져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라이트를 한번 구매하시면 꽤 오래 사용하는 거로, 어, 조사를 했고요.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이 상승이 된다 하더라도 이런 외관적인 디자인이나, 어, 재질에 상당히 공을 들여서 아주 튼튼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어, 소비자분들, 특히 쓰시는 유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워하고 있고, 앞으로도, 어, 다양한 종류의 엘이디 라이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근데 얘는 보통 스튜디오에 방송국이나, 아, 일반, 예, 사내 스튜디오에 천정에 많이 매달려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색온도 레인지가, 그러니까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또 프로들이 쓰는
보통은 삼천이백에서 오천육백 정도의 켈빈도를 갖고 있는 범위로 많이 나오는데요. 포멕스 이엑스 육백, 천이백은 색온도 범위가 이천칠백에서 육천오백까지 색온도 범위가 넓습니다. 그 이유는 기존의 텅스텐도 색온도를 좀 더 낮게 주변부와 색각을 보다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와이드한 거를 유저분들이 요구를 하셨고, 그래서 저희 이 제품은 이렇게 와이드하게 나와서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 이 부분들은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포멕스에 견학 와서 조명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신 안 팀장님한테 되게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오늘 현대 포멕스에 공부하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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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되겠다. 그 조명에 어, 왜 이러지? 현대 포멕스의 마케팅 팀, 마케팅 팀장 맞으신가요?